안녕하세요, 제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치머리 밝게 염색하기를 해볼게요. 오늘 고객님은 애쉬카키가 목표세요. 먼저 어두운 부분을 밝게 띄우기 위해서 13레벨의 염모제에 9% 사용해서 원터치 중입니다. 고객님이 원하는 밝기가 되려면 끝모발도 약간 어두운 편이라서 같이 원터치 했어요. 아침에 샴푸를 하고 오셨기 때문에 두피가 약간 따갑다고 하셔서 최대한 두피에 안 닿게 다 띄어놨어요, 머리카락을. 이렇게 바른 다음에 색깔이 밝아지는 대로 헹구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바르고 있는 거는 6레벨의 새치 염색용 카키 브라운이에요. 이전에 끝모발이 약간 어둡게 나와서 탈색을 조금 하고 씻은 다음에 다시 들어갔어요. 지금 바르는 염색약은 새치 염색이 되는 대로 바로 샴푸했습니다. 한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샴푸 다 한 모습입니다. 카키가 진짜 잘 나왔죠? 짜잔! 애쉬카키 완성입니다. 짝짝짝짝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간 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